자, 지금 비교적 적은 거래대금만으로도 뜨겁게 떠오르는 섹터가 어딘지 아시나요? 어쩌면 엄청난 투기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이 주식, 금, 은 등을 뛰어넘을 섹터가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엄청난 섹터의 대장주를 하나 빠르게 공개드릴까 하는데요. 매우 중요한 핵심 내용을 영상 끝부분에 담아드린 만큼 짧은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빠르게 종목부터 오픈해 드리자면요. 자, 바로 레이어 제로입니다. 지금부터 레이어 제로의 전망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핵심만 딱 짚어서 말씀드릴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일봉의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이달 초까지 작년 시월 단기 고점 형성된 이후에 이런 식으로 하락 채널을 만들어 왔죠. 이 하락 채널을 따라서 고점과 저점이 동시에 낮아지는 전형적인 단기 하락 추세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십일월 중순부터 보시죠. 이때부터 천팔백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에서 단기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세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고요. 오히려 이 천팔백 원에서 지지 반등을 통해서 여러 차례 retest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를 통해서 상단에 있는 매물대 이천삼백 원 매물대 저항 이 돌파 시도까지 이어졌고요. 십이월 중순 이천삼백 원 매물대와 하락 채널 이 상단부에 중첩되는 구간에서 이중 저항을 맞고 끝내 상방 돌파에는 실패해버렸죠. 그러면서 이달 초까지 다시금 천팔백 원 지지를 확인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이전과 같이 지지 안착에 성공해주면서 추세를 완벽하게 상승으로 전환시켜버렸어요. 자, 우선은 채널 상단부를 넘어서 이천삼백 원 매물대를 연이은 돌파 테스트가 이어졌고, 최근에는 유의미한 저가 매수세까지 유입되면서 이천삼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 삼천이백 원까지의 돌파 흐름까지 나와줬습니다. 자, 그만큼 작년에 수개월간 이어져 왔던 이 긴 하락은 끝내고 본격적인 상승세를 이어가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는 지난 하락 관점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상승 채널 내에 상승 흐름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그쵸? 자, 이전과 다르게 이번에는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라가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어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천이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채널 상단부까지 돌파하려는 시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채널 상단선 부근 저항을 막고 삼천이백 원 아래쪽으로 소폭 눌리긴 했지만 재차 연이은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서 채널 하단까지 하락한 게 아니라 이 근처에서 바로 다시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오늘의 캔들 고점부는 이미 삼천이백 원을 돌파하려는 돌파 시도가 나온 게 보이시죠? 자, 그만큼 레이어 제로의 이 상승세, 이 상승 여력은 강력하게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연하게도 단기 이평선들의 뭐죠? 골든 크로스 및 정배열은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상승 신뢰도가 여기서 조금 더 세주려면 이백 일 이평선을 캔들이 먼저 넘어주는 이런 움직임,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는 움직임 당연히 나와줬고, 그리고 단기 이평선들 또한 이백 일 이평선 위쪽으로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아서 추가적인 상승은 예정돼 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 구간인 지금의 구간에서 여러분들 신규로 매수를 이어가시게 된다면 아까 보셨던 이 채널 상단선까지의 연이은 랠리 여러분들께서 단기로 발라먹기 좋은 어, 매수 찬스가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레이어 제로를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어, 단기로만 보시고 어, 계좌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짧게 짧게 확실한 단기 수익 이어나갈 거예요. 추가적으로 오늘 영상에서 미처 담아드리지 못한 매도 타점부터 이후 대응 전략들은 전부 고정 댓글에 있는 어, 저희 정보방 통해서 어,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방은 삼백육십오 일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서둘러 합류하셔서 레이어 제로를 통한 확실한 단기 수익 함께 어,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레이어 제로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그 또한 정보방에서 통해서 편하게 질문해 주셔도 좋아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빠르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도 확실한 어, 수급 터지기 직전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